또 어떤 걸 또 물어보시려고.
들켰어요.
이쁜 그림 만들고 싶죠. 사실 화양연화잖아요, 제목이. 선배님들의 기억에 20대 기억은 굉장히 뜨겁고 강렬한 기억들이 남아있을 텐데 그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감독님이 잘 만들어 주시겠죠. 네, 저는 그냥 부담 없이.
열심히 모르겠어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할 일인가? 꼭 이렇게 우리 따뜻한 배경인 거 찍는 날 추워져요. 추위가 두려워서 긴장을 덜 하고 있습니다. 잘할 수 있다.
있잖아. 근데 아까는
아, 그러지 말고 한번 들고
두 번? 이거 느낌 가는 대로 해봐요.
이렇게 하게 돼. 근데 이러면
처음부터 그냥 처음은 위가 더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왜냐면 바로 뺏길 것 같아. 오늘 닫고 해보자 이게.
이게
계산하지 말고.
아, 나 모르겠어.
입가에 미소가 끊이질 않아.
컷! 컷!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곁에 있으면 괜시리 웃음이 나. Oh baby, 너의 모든 게 좋아. I wanna stay with you tonight. 오늘 밤 너와 나 둘이 있어줄래? You know you're my everything. 내게 빠져드나 봐.
Falling, falling for you.
맨날 넘어져가지고.
Falling, falling for you. 내게 빠져드나 봐.
잘 쫓아와. 딴 데 보지 말고.
언제부터였을까 난 자꾸 네 곁에 서면 왠지 네가 내 꿈만 같아.
가. 오케이요.
Oh baby, 너의 모든 게 좋아. I wanna stay with you tonight. 오늘 밤 너와 나 둘이 있어줄래? You know you're my everything. 내게 빠져드나 봐. Falling, falling for you. Falling, falling for you. Falling, falling for you.
어, 꽤 직각이라.
Falling, falling for you.
아니, 정확히 얹어지네.
With you every day. 꼭 꿈만 같아. 이 모든 게 익숙하게 느껴지네. 내 곁에 있을게. 너의 모든 게 좋아. Yeah. I wanna stay with you tonight. 오늘 밤 너와 나 둘이 있어줄래? You know you're my everything. 내게 빠져드나 봐. Falling, falling for you. Falling, falling for you. Yeah. Falling, falling for you. Falling, falling for you. Falling, falling for you. 내게 빠져드나 봐.
혼자만 시원하니까. 좋아? 물 묻혔잖아.
진짜 춥다.
여기만 좋아.
한번 더 해볼까? 시작. 왜 안 오지 지금? 아무것도 해보지.
안 와.
잘 됐어. 됐고. 홍준이 왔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라서 이렇게.
내가 놀랬어.
홍준 어서 어서 할때.
봄에 그 한마디. 아유 씨.
컷.
없어? 엄마 아버지 다 일 나가셔서 혼자 있는 애들이 원래 빨리 떨어뜨리고 바로 떨어뜨리면 돼요.
아니야.
감독님 손만 봐요. 이쪽이요? 제발 잘 되기를.
지수는 어디?
여기? 움직일까요?
이 바운더리 쪽.
그 가운데 지수 잠깐만. 지수 그 재현이지? 어.
네, 제가
아니, 떨려.
자, 갈게요. 레디!
좀 안 녹여도 될까? 위에만 조금 녹여볼래?
얼마나 뒤에
아, 네.
위에만 아이스크림이 너무 지금 딱딱한데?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좀 더 먹어.
먹어요?
어. 그렇지 이제 지금 어때?
아.
주스 더 숙여. 아이스크림. 하나 둘 켜. 잘 됐어?
지수키 안 좋아해. 지수키 안 좋아해.
지수키 너무 멀지?
네.
재현이 잘했는데.
됐어, 됐어. 멀리 던지.
아니, 이거 자꾸 이 동그라미가 튀겨요.
위에서 이렇게 툭 던지란 말이야.
이렇게 던지지 말고 툭 떨어뜨려 그냥.
알겠어.
어.
툭.
살살잡아요. 아프잖아요. 나 때문이에요. 아빠가 그런 것 같아요. 선배는 200명 해놨다면서요.
감나무 집에 있는 내 물건들 맡아줘. 비싼 거니까 갖고 도망가면 안 돼?
제가 띄워줘야 될까요? 아니겠죠?